안녕하세요 웅쌤입니다 이번 동작은 버피 테스트 점프입니다 손을 바닥에 짚고 다리를 뒤로 점프하고 다시 앞으로 가져온 후에 점프를 높이 하시면 됩니다 조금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동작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 동작으로는 뒤꿈치 엉덩이 닿기입니다. 손을 엉덩이 뒤에 놓고 발 뒤꿈치를 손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한 발씩 교차해서 터치하시면 됩니다. 본인 속도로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. 2세트부터는 횟수 카운팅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호흡을 좀 깊이 들이마시고. 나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좋아요. 자, 호흡 좀 하고 마지막 세트입니다. 이 운동들을 진행하시면 기본적으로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 산소를 많이 마시게 되어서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열량 소비가 많아지면서 다이어트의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. 살을 빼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운동입니다. 이 동작은 어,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하시다 보면 은 점점 잘할 수 있으니까 꾸준히 노력하시면 됩니다. 82일차까지 하시느라 고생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